이거 뭐죠? 뒤늦게 온 중2병인가요? 안녕하세요. 17살 남자 청소년 다복이입니다. 요즘 들어 미쳤나봐요. 전 고등학교 1학년에 자퇴를 했어요. 친한 친구는 5명 정도 있고요. 요즘 들어 잡생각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또 부모님 품에서 웃으며 놀던 때, 학교에서 친구들과 놀고 수업받던 추억들, 그 모든 사소한 순간이 너무 그립고 울컥하고 뭉클해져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한 발 한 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는가 싶기도 해요. 꿈이 있는데 그 꿈이 제가 자퇴를 하기 위해 만든 꿈인가 싶기도 해요. 이제야 느꼈어요. 중학생 때 공부를 못했는데 그 당시는 지금 시작하면 늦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인생 오래 두고 살 일인데 늦고 빠르고 그런 거 없나 봐요. 그냥 하고 싶은 것들 다 도전해보면서 살게요. 공부든 뭐든. 그런데 참 웃긴 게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해보자. 그래야 다음 도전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왜 이렇게 게으를까요? 제 친구 중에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리고 며칠 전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멀리 떠났어요. 정말 친한 친구였는데 속상하면서 좋은 소식 있길 기대하면서 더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친구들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지금까지 뭘 했나. 지금까지 충분히 천천히 쉬어온 것 같고 열심히 하고 싶어요. 그리고 부담감이 너무 강하네요. 부모님과 친외 할머니 모두 저를 지지하나 봐요. 아, 뭐지? 모르겠어요. 이걸 왜 적고 있는지. 진짜 미쳤나 봐요. 그냥 빨리 자고 내일 연습해야 하는데 계속 잠이 안 오고 잡생각만 하고 있네요. 라고 고민을 적어주셨어요. 불안하고 힘든 감정이 그래서도 느껴져서 마음이 아파와요. 하지만 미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부모님 품에서 웃으며 놀던 때, 학교에서 친구들과 놀고 수업 받을 때, 친구들과의 추억들, 그 모든 사소한 순간이 기억되고 추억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는 건 잡생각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기억을 가슴으로 품을 수 있는 나이가 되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은 모두들 게을러요. 유명 심리학자도 이야기했죠. 모든 인간이 가장 강력하게 가지고 있으면서 거스르기 힘든 것, 그것은 바로 귀찮음이라고요. 귀찮음 속에서 그것을 이겨내고 내가 내 미래를 위해 얼마만큼 노력했는가, 귀찮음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성공과 연결된다고요. 지금 이렇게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겨내려고 귀찮음을 인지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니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연습해야 한다는 중압감이 드나 봐요. 가족들의 기대감도 마음의 무게로 느껴지는 것 같아 보여요. 어떤 꿈을 위해 선택하고 걸어가는 길이 두렵고 힘들게 느껴지기도 하고 자꾸 조급한 마음에 쉽게 잠들 수 없는 밤이 늘어가는 시간이 찾아온 것이 아닐까 싶어요. 그럴 때 중요한 건 본인의 건강이에요. 지금 느끼는 감정은 모두 괜찮은 징조니까 스스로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잘 다독다독하면 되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선택에는 후회가 남을 수밖에 없어요. 정답인 선택은 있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지금 충분히 잘 하고 있는 거예요. 소중한 친구가 멀리 떠나버려서 응원하는 마음을 비롯해 아쉬움이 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상실감이 들고 외로움에 생각이 깊어질 수도 있겠어요. 더 힘차게 뛰어가는 것 같은 친구가 보여도 기죽지 마세요. 나는 내 페이스대로 가면 되는 거니까요. 내 삶과 그 친구 삶은 다르니까요. 스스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거겠죠? 며칠이 가든 길게 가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작심 3일이더라도 작심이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 3일이 반복되면 그 날들이 목표에 닿게 해줄 거예요. 그러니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열심히 하려는 그 마음과 지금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인생에 늦고 빠른 것이 없다고 벌써 깨닫다니 정말 대견하네요. 저는 그때 깨닫지 못했거든요. 늦는 것도 빠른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삶에는 저마다의 속도가 있는 것이라 생각해요. 저마다의 속도로 그리려는 그림을 완성하느냐의 차이지 않을까요? 17살 중2병인가 싶은 마음이 들어도 충분히 추억하고 고민하며 오늘을 살아도 괜찮아요. 늦은 중2병이 더 늦게 찾아오지 않고 지금 찾아와줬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지금 힘들고 무겁게 느껴지는 마음을 안고 고민하며 내린 선택들은 분명 그 순간 본인의 최선이었을 거라고 선택하며 나아가는 본인을 본인만큼은 믿어줬으면 해요. 한 발 한 발 올바르게 나아가고 있는 본인의 걸음을 믿어주세요. 충분히 잘 하고 있는 거니까요. 다복한 하루로 우리 함께 가요. 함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 기뻐요. 내일은 조금 더 많이 웃을 수 있는 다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해요. 곁에서 함께 여행하고 있으니 마음 힘들어질 때면 언제든 이리로 와요. 다복한 하루 되세요.